북런던 전쟁이 임박해 있습니다. 해외 커뮤니티를 통해서 한 팬이 토트넘 아스날의 경기 동안에 선수들끼리 충돌이 있었던 장면들만 하이라이트를 만들었는데 진짜 확실히 전쟁이 맞더라고요. 팀버가 뭐 비카리오를 멱살을 잡고 있질 않나, 소리 소문 없이 사라져버린 롭 홀딩이 손흥민에게 도발하면서 그 레슬링 하더니 어깨로 뭐 가격을 해버리면서 퇴장당했던 그 장면, 라멜라가 아스날 선수 얼굴을 때려버리고 퇴장당하는 장면, 델레알리가 반 죽여놓을 듯 붙었던 장면, 우도기는 뭐 사카를 태클로 쓰러뜨려버리고 뭐 이 정도는 파울 아니라고 하고 있고, 라이스는 벤 데이비스 사타구니 안쪽을 걷어차버리고, 히샬리송은 같은 브라질 국적인 마갈량이스와 거의 뭐 미식축구로 충돌을 해버리고, 우도기 뭐 얼굴을 후려쳐버리고, 뭐 히샬리송은 또 골키퍼에게 시비를 걸고, 제 기억엔 토트넘이 당한 기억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 중에 손흥민 가격 사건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데 롭 홀딩이란 선수거든요. 네, 이미 아스날 명단에서 제외된 지 오래됐습니다. 아니, 근황을 찾아봤더니 2년 전에 크리스탈 팰리스로 이적을 했더라고요. 어라? 그런데 토트넘이 크리스탈 팰리스와 붙었을 때, B클럽 혹은 황희찬이 크리스탈 팰리스와 붙었을 때 아스날 출신 롭 홀딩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다시 찾아봤더니 안데르센과 마크 게이에게 완전 밀려서 출전 기회 자체를 못 받고 있었습니다. 아스날 소속일 때는 그래도 경기 수가 많고 하니까 로테이션으로 출전 기회가 있었나 보죠. 크리스탈 팰리스는 그냥 뭐 부동의 센터백들이 계속 출전하면 되니까요. 그러다가 2023-2024 시즌 9월에 맨유와의 리그컵에서 출전 기회를 받게 되었는데 데뷔전에서 시원하게 3골을 먹히면서 최저평점을 받고 그 이후에 아예 잠적 상태라고 합니다. 아니, 어디 임대라도 떠나 있어야 하는데 다이어보다 더 처량한 신세가 되어 있는 거죠. 뭐야, 뭐 이 정도면 손흥민이 당시에 뭐 무명 선수에게 당했던 거 아닙니까? 네. 혹시라도 롭 홀딩 행방 아시는 분 있으면 제보 부탁드립니다. 토트넘은 아스날에게 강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무리뉴 콘테 감독은 뭐 2대0, 3대0으로 이겨버리고 그랬죠. 그러나 2022년 10월부터 토트넘은 아스날을 한 번도 이기지 못했습니다. 거기다 아스날 원정에서는 더욱 오랫동안 이기지 못한 상황입니다. 지난 시즌에 엔지 감독이 상승세를 타고 있을 때 아스날을 잡을 뻔했었습니다. 자책골과 페널티킥으로 실점하면서 무승부가 되었는데 당시 손흥민이 대활약을 했었죠. 오히려 홈에서는 두 번 모두 패배한 상황이고 오랫동안 아스날 원정에서 이기지 못했는데도 승리가 꼭 필요한 상황입니다. 리그 2위 아스날이 강할까요? 아니면 카라바오컵 4강 1차전에서 리버풀을 이긴 토트넘이 강할까요? 전문가들은 뭐 당연히 아스날의 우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북런던 더비의 빅매치를 축구 분석 매체 옵타가 분석을 했는데요. 우선 뭐 슈퍼컴퓨터는 아스날이 65% 정도 승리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아, 예, 예. 토트넘은 지난 31번의 프리미어리그 원정 경기 중 아스날과의 경기에서 단 한 번만 승리했으며 2010년 11월 3대2 승리 이후 13경기에서 무승이다. 이번 시즌 두 번째 북런던 더비를 앞두고 아스날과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 불만의 소리가 들리고 있다. 뉴캐슬 유나이티드와 카라바오컵 준결승 경기에서 전반전에 두 골을 내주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FA컵 경기에서는 승부차기에서 패배하면서 아스날은 최근 며칠 동안 엄격한 비판을 받고 있다. 아스날은 2024-2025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18골을 내주며 최고의 수비 기록을 자랑하지만 공격 측면에서 부족함은 잘 드러나고 있다. 토트넘 그동안 자체적인 문제를 안고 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팀은 리버풀과의 카라바오컵 준결승 경기에서 앞서고 있으며 일요일 연장전 끝에 템어스와의 FA컵 경기에서 3대0으로 승리하며 FA컵 경기에서도 진출했지만 리그에서 최근 8경기 중에 단 한 번만 승리하며 12위를 유지하고 있다. 스퍼스는 리버풀과의 1대0 승리에서 점유율이 39.9%에 불과했으며 포스테코글루 감독하에서 기록된 네 번째로 낮은 점유율이었다. 그들은 이번 시즌 어떤 경기에서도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더 많은 롱볼 49회와 더 높은 비율의 롱패스 11.7%를 사용했으며 루카스 베르발의 결승골은 페드로 포로의 그런 패스 후에 나왔다. 토트넘은 여전히 높은 압박을 시도했지만 백에서 플레이를 이어가는 집착은 리버풀이 역압박에 뛰어나다는 인식에 의해 완화되었다. 토트넘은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상대팀의 실수로 인한 골을 11골로 가장 많이 기록했기 때문에 압박을 줄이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아스날은 최근 8번의 리그 경기 중에 6번을 스퍼스에게 이겼으며 1989년 1월 이후 처음으로 연속 3번을 스퍼스에게 이기려 하고 있다. 실제로 9월 원정에서 1대0으로 승리한 후에 아스날은 토트넘을 상대로 프리미어리그 더블을 5번째로 완성할 수 있다. 하지만 2013-2014 시즌을 제외하고는 어느 시즌에도 두 경기 모두에서 실점 없이 더블을 달성한 적이 없다. 토트넘은 아스날과의 최근 31번의 원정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단 한 번만 승리했으며 12번은 무승부, 18번은 패배였다. 또한 2010년 11월 3대2 승리 이후에 에미레이트 스타디움에서의 13번의 원정에서도 무승이다. 아스날은 리그에서 이번 시즌 유일하게 홈에서 패배가 없는 팀이다 라고 분석했습니다. 원문은 더 긴데요. 축약을 했는데 토트넘을 응원하는 입장에서는 귀를 막고 싶은 분석일 뿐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분석한 내용은 기록적으로는 토트넘이 아스날을 이길 수 없다로 보입니다.
엔지 감독이 이끄는 토트넘 대 아르테타 감독이 이끄는 아스날의 전적은 이번 경기만큼은 적용하지 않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왜냐하면 양팀 모두 100% 전력으로 붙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선 토트넘전에서 항상 활약해왔던 사카가 이번 경기에서 결장을 하게 됩니다. 지난 17라운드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부상을 당했고 이후에 최소 2월까지는 출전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사카는 5골 10도움으로 도움은 리그 2위이고 공격 포인트는 6위입니다. 참 이상하죠? 아스날 에이스라고 하면서 1,500억 이상의 가치라고 하고 손흥민보다 300분 가까이를 더 뛰었는데도 5골 넣고 손흥민과 똑같은 득점수를 기록하고 있는데 어이없게도 손흥민은 부진하네, 끝났네 그러고 있고 사카는 좋은 활약을 하고 있다나 뭐라나. 네. 이젠 도움이 사카보다 적다고 그런 걸까요? 네. 진짜 구분 잘해야 합니다, 여러분. 손흥민은 팀이 베스트가 아니면서 맞춰주다 보니까 득점이 적을 뿐입니다. 네. 아스날은 사카만 없는 게 아닙니다. 미드필더 에이스 외데고르는 120분 연장전까지 치른 후에 3일 쉬고 토트넘전에 출격 예상입니다. 마르티넬리, 하베르츠까지 120분을 다 뛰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 명의 선수는 선발 출전이 또 유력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토트넘이 최소한 체력에서 밀리지 않습니다. 체력에서 밀리지 않고 롱볼 활용을 리버풀전 때처럼 잘한다면 토트넘도 승산이 있습니다. 에이, 아스날이 사카 없이도 브렌트포드전에서 또 3골을 넣지 않았냐고 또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브렌트포드전 3골은 모두 운이 정말 좋았습니다. 모두 박스 안에서 세컨볼들이 아스날에게 흘러오면서 우당탕탕 하다가 득점을 했을 뿐 아스날 공격 자체가 날카로웠던 건 아닙니다. 오히려 뉴캐슬이 아스날 원정에서도 2대0으로 이겼던 것을 눈여겨봐야겠죠. 아스날 팬들도 뭐라고 하냐면 매년마다 1월 되면 우리는 쓰레기가 된다. 다 망쳤다. 아르테타 전술은 사카와 코너킥 뿐이다. 아르테타는 사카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다. 해설진도 아스날이 이삭 같은 선수가 필요하다고 하잖아. 아르테타, 넌 최선을 다했어. 그러니까 이제 물러나. 어라? 아스날이 리그 2위를 달리고 있는데도 분위기 만만치 않던데요. 네. 오히려 토트넘은 순위가 추락했는데도 현지 팬들은 그래도 엔지 감독을 옹호하고 있으니까요. 참, 네. 뉴캐슬이 아스날을 무너뜨렸던 첫 골도 롱볼 세트피스였습니다. 어찌 보면 뉴캐슬도 운이 좋았죠. 아스날 입장에서도 마르티넬리가 골대를 맞춘 그 운이 없었던 것도 맞을 거고요. 하지만 뉴캐슬의 두 번째 골은 완벽하게 아스날 수비를 무너뜨리는 골이었습니다. 지금 아스날은 뉴캐슬전 때 아스날보다 더 약해 있다는 거, 어차피 운의 영역이 도사리고 있다는 거. 네, 그러니까 우리 쫄지 맙시다. 아시죠? 손흥민이 지난 시즌 원정에서 2골 넣었다는 거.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